아이고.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몸이 근질근질하죠? 움직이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학교 운동장이나 체육관이 많이 많이 그리울 거예요. 선생님도 올해 그 뱃살 빼기가 목표라서 여러분 혹시 여러분 학교에서 만나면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같이 좀 막 뛰고 그렇게 하는 게 목표였는데 집에만 있다 보니까 이렇게 확 쪄가지고 요새 말하는 확진자가 되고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좀 심심한 것도 좀 이렇게 물리칠 겸 그리고 또 이렇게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겸 선생님이 이제 저글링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못하는데 목표는 여름 졸업여행 때 이렇게 장기자랑 수준의 그거를 목표로 하는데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집에 있다 보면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좀 이렇게 신나는 거, 재밌는 거를 선택했거든요. 뭐냐면 신나는 율동 배우기예요. 율동 배우기인데 율동 노래는 세 곡이에요. 사랑에 축복해, 나의 발은 춤을 추고, 그리고 모어 모어 모어. 세 개 중에 하나를 이제 그 춤 배우는 영상을 선생님이 수업 그 자료에다가 이렇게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렇게 배우면 돼요. 그래가지고 그걸 연습해서 이렇게 율동을 해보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율동을 해가지고 동영상을 찍느냐? 안 찍어도 돼요. 좋죠. 대신에 선생님이 줌 온라인 회의실을 오늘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열어놓을 거예요. 10분 간격으로 열어놓을 텐데 여러분이 그 스케줄에 맞춰서 그 줌 회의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이 선생님이랑 같이, 선생님이 이제 율동을 이제 할 건 아니고 선생님이 이제 그 선생님 앞에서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. 친구들 하는 것도 같이 보고, 어때요? 재밌겠죠? 저기 회의를 위해서는 줌 앱을 그 스마트폰에 미리 깔든지 아니면은 컴퓨터에 미리 설치해야 되거든요. zoom.us, zoom.us에 이렇게 그 컴퓨터 그 브라우저 주소창에 치면 그 앱이 자동적으로 다운이 되고요. 또 여러분 스마트폰에는 그 줌 앱을 검색해서 미리 설치를 하셔야 돼요. 그 회의실 주소와 자세한 스케줄은 설명란에 있으니까 여러분 잘 참여해서 여러분만 이렇게 재밌게 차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후에 만나요.